오늘은 최근에 다녀온 봄꽃 여행 영상을 공유하겠습니다. 멋진 봄 여행 함께 하시죠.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서산 여행을 마치고 너무 늦게 아산 피나클랜드에 도착했습니다. 튤립이 정말 탐스럽게 피어 있습니다. 입장 마감 시간이 지난 줄도 모르고 입구에서 머물렀는데 다행히 입장을 시켜주셨습니다. 성인 기준 입장요금은 만 오천 원입니다. 아, 지금은 축제 기간 중이라 만 육천 원이군요.
온 천지가 꽃밭이네요.
드디어 입장했습니다. 싱싱한 튤립이 가득합니다.
어이구, 온 천지가 꽃밭이네.
꽃이 만발한 꽃길을 걷는 기분이 황홀합니다. 꽃동산에는 삼색제비꽃과 멋진 협연을 펼치고 있군요. 암석정원까지 꽃이 가득합니다.
아이고, 이게 꽃이야 뭐야.
튤립이 폭포와도 참 잘 어울립니다. 원형정원은 어떤 모습일까요? 호수 분수대 주변도 꽃축제가 한창이네요.
원형정원에도 삼색제비꽃과 튤립이 찰떡궁합입니다. 아름다운 색을 영상으로 담기에 역부족이네요. 시간이 많지는 않지만 잔디마당을 거쳐 계속 올라가 보겠습니다. 꽃이 피는 시기가 다르기 때문에 오랜 시간 동안 감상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배꽃도 활짝 피었군요.
꽃도 활짝 피었네요.
동물 체험장을 지납니다. 올라갈수록 튤립 개화율이 낮습니다.
수선화는 개화를 많이 안 했습니다.
과일정원과 장미정원에는 수선화가 많이 식재되어 있군요. 달빛 폭포까지 올라왔습니다.
달빛 정원에는
달빛 폭포를 감상하고 다시 내려갑니다. 바람의 언덕도 아름다운 꽃밭이네요.
계수나무 아래에도
계수나무 아래에도 튤립이 가득합니다. 원형정원의 폭포수 뒤편 튤립도 고운 색을 내기 시작하는군요.
암석정원도 튤립 꽃밭입니다. 피나클랜드의 봄꽃 축제는 오월 십칠일까지군요. 아직 여유롭게 감상할 수 있겠습니다. 짧은 시간이었지만 꽃밭 투어를 마쳤습니다. 급하게 촬영하느라 화면이 너무 흔들렸습니다. 양해 바랍니다. 다음은 야산이 온통 수선화로 덮여있는 서산 유기방가옥을 찾았습니다. 수선화 축제가 사월 이십일까지인데 지금 절정기를 맞고 있습니다. 입장료는 성인 기준 평일 팔천 원, 주말과 공휴일 구천 원입니다.
아침 여덟 시 입구 출발입니다.
일반적으로 수선화가 많은 유기방가옥부터 관람하지만 이른 아침이라 산보를 위해 비자나무 방향으로 먼저 출발합니다.
비자림나무 같네요. 비자나무. 아, 이게 비자나무 같네요.
삼백여 년 전에 제주에서 비자나무를 가져와 마을 뒷산에 심은 것이라는데 정말 우람합니다.
와, 크다.
간밤에 비가 많이 내려 쓰러진 수선화도 있는데 대부분이 안전하군요.
아, 새소리가 너무 좋네요. 꽃. 연인 촬영장소 수선화 꽃밭이 팔십 미터 있네요. 뭐 한참 텐데.
큰 비에 쓰러진 수선화도 보입니다. 강아지들이 포즈를 잘 취해주고 있죠. 참 기특하군요. 산정상부 수선화는 절정기입니다.
편안하고 아름다운 길입니다. 아침 안개와 수선화 그리고 소나무가 몽환적인 풍경을 만들어내고 있습니다.
아, 규모가 엄청나네요. 온 산이 수선화입니다.
아침 햇살에 수선화가 반짝입니다. 유기방 가옥이 바로 앞에 있습니다. 아홉 시가 되니 방문객들이 늘어나고 있습니다.
밑에는 꽃이 좀 졌네. 조금.
어, 여기 그늘이야. 여기 그늘이야. 이쪽 방향. 셀카 셀카. 언니 팔 길잖아. 발 바꾸고. 언니가 날 찍어주셨어. 자, 거기 세 명 서봐.
참 재미있게 촬영하시네요.
잠시 수선화 물결에 푹 빠져보시죠. 이제 꽃밭 관람을 마치고 유기방가옥을 잠시 관람할게요. 서산 지역의 전통 양반가옥이라고 하는데 세간이 그대로 보존되어 있습니다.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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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목 좀 내려, 머리 좀 내려, 머리 좀 숙여. 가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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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위.
이거 가위 말고 저 뒤에 하는 거.
아.
아, 뒤에서도 이렇게 찍는구나.
뒤뜰에도 수선화가 가득합니다.
뒷뜰입니다. 뒷뜰.
사백 살이 넘으신 어르신 감나무가 아직도 건강하신 것 같네요.
어휴, 사백 년 된 감나무랍니다.
백 년이 된 전통가옥과 푸르른 소나무, 사백 년의 감나무와 삼백 년 비자나무의 이야기가 살아 숨쉬는 마을에서 수선화가 이야기꽃을 피우고 있는 멋진 풍경을 보고 갑니다. 다음은 시간이 많이 지났지만 서울의 튤립 명소를 방문한 영상입니다. 벚꽃은 많이 떨어졌겠지만 튤립은 아직 한창일 것 같네요. 연희숲 속 쉼터입니다. 사월 십일일 방문 영상인데 당시에는 튤립이 만개한 상태는 아니었지만 만개한 벚꽃과 너무 멋진 풍경을 그려내고 있었습니다. 수선화는 만개했습니다.
잠시 감상해 보시죠.
무슨 꽃이야? 이게야? 난 모르겠 튤립 같은데.
최근에 다녀온 봄꽃 여행기 여기서 마칠게요. 다음에 더 아름다운 봄꽃으로 인사드릴게요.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